가봅시다. 이번 판 mid 파이크, 상대 mid는 아크샨인지 아칼리인지 모르겠는데 둘 다 짜증나네요. 이거 리신 1레벨에 2 찍고 칼날부리 먹을 것 같은데 한번 가볼까? 그렇지 그렇지. 리신만 때려, 리신만 때려. 야야야! 아, 그걸 때려주면 안 되는데.
퍼스트 블러드.
허블 따고 아칼리 플 쓰고 시간 오래 끈 거 나쁘지 않은데, 아, 이게 좀 아쉽네. 그래도 퍼블 먹고 시간 진짜 많이 끌어서 mid는 경험치 이득은 엄청 많이 봤다. 나쁘지 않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2렙 대 4렙인데? 이걸 해? 어우, 열받아. 야! <laughs> 많이 도왔네, 리신 노플. 짧게 한번. 너 이거 나 Q 돌기 전까지 안 가. 지금 W 믿고 안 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돌킬? 야, nice nice. 여기까지만 해도 돼. 이러면 주포를 살 게 아니라 그냥 티아멧 먼저 사서 mid 주도권 갖고 템으로 패겠습니다. 지금 1렙 차이 넘게 나거든? 경험치가 엄청 차이 나서 요렇게. 어허. 아니 이거 뭐야. <laughs> 왜 이렇게 와? 요런 느낌으로 따긴 했는데, 아하! 뭐 렐이랑 아크샨이랑 하루 종일 있어? 같이 가볼까, 달리아? 너무 급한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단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 할 거 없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지금 아칼리가 5렙이라 6렙 아칼리였으면 조금 무서울 뻔했는데 뭐 5렙 아칼리 뭘 할 수 있어. 여기서 시간 많이 끌리는 동안 top도 CS 지금 다 박았고. 잠깐만. 미친 거네, 미친 거네. 어?
리신 먼저 따주고 아크샨도 이건 못 보내지. 이건 보내주지. <laughs> 아니 얘들아 왜 이렇게, 아니 너는 또 진짜 뭐야? <laughs> 이 친구 뭐 오렙인 상태로 로밍을 얼마나 다니는 거야? 트페랑 3렙 차이야. 아크샨아 정신 차려. 그건 크랙 플레이가 아니라 그냥 던지는 거야. 응, 난 티아멧으로 때려.
아군이 당했습니다.
진짜 미안. 아니 이걸 내가 져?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이게 주포가 있으면 이런 거에 원콤 안 당하는데 이번 판 잘 커가지고 주포 스킵했더니 이런 걸 죽네. 큰일 날 뻔했네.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 어차피 처형 하나 이렇게 때려서 죽이나 똑같긴 한데 기분이 나쁘네. 기분이 나빠. 내가 궁을 못 맞췄다는 그 기분이. 와 잠깐만.
제압되었습니다.
아, 리신이 여기서 살아버리네. 진짜 스턴 잘 들어간 건데 이게 이렇게 된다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삼처형! 멜모셔스도 멜모셔스지만 상대 AP가 지금 그렇게까지 잘 크진 않았고 2코어로 요음 올린 다음에 3코어 멜모, 그리고 4코어로 가엔이나 얼심 요런거 하나 올려주면 될 것 같아요. 트페 골카 맞추고 니달리 창 맞추고 이렇게 이즈리얼 Q 맞추고 poking하면 사실. 어? 잠깐만.
당했습니다.
What?
제압되었습니다.
자르반이 우리 팀을 가뒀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단 렐이나 따자.
오케이, 하나 더. 다음 하나 더. 여기 바로 먹었고 멜모셔스까지 나왔다. 이제 멜모셔스가 배리어 750 넣어주니까 아칼리랑 카이사 데미지는 특히나 많이 막아줄 거고, 노플레 일단 컷, 노플리신도 일단 컷. 상대 딜러들이 너무 뒤에 있다 싶으면 그냥 서포트부터 물어도 파이크는 그랩 챔프라 괜찮아요. 좋아 좋아, 싸워도 돼 싸워도 돼. 근데 이거 내가 앞라인에 서 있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아, 크샨도 붙어서 급할 필요 없긴 한데. 나이스. 아크샨 먼저 따주고, 아칼리 따고, 리신 따고, 카이사 따고. 하하! 이거지. GG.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칭찬 감사합니다. 파이크 S등급 7kill 6대 7어시 딜량 25,000 2등. Nice GG. 가봅시다. 이번 판 mid 파이크 상대 mid는 요즘 최고의 최강의 개사기 OP mid 트리스타나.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트리스타나는 그냥 지금 단점이 없어. 얘는 라인전 세고 라인 클리어 좋고 푸시 빠르고 철거 빠르고 싸움 세고 초반에도 싸움 세고 중반에도 싸움 세고 후반에도 싸움 센 챔프라서 이거 굉장히 어렵긴 한데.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오케이, 그래. 그냥 점프 박아. 어쩌겠어. 너는 트리스타나고 나는 파이크인데. 오케이. 잠깐만. 아, 잠깐만! 와! 카직스가 3렙 여기를 대기 타고 있다가 날 때린다고? 아니, 어떻게 이런 일이? 너 풀 없잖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단 상대 카이사가 3코어 나오기 전까지는 오레이디니까 닌탑 빠르게 신으면 트리스타나 데미지도 어느 정도는 버틸만한데, 와, 근데 진짜 요네 데미지나 야쏘 데미지는 이게 닌탑 신으면 많이 버텨지거든요. 근데 트리스타나 데미지는 그게 안 돼.
와, 나이스. 방금 트리스타나 점프 하려던 거 끌어가지고 쿨 타임 돈 거 같은데? 방금 거 하나 때문에 진짜 라인전 이제 버틸 수 있어요. 이거 없었으면은 트리스타나가 그냥 냅다 파이크 때리고 포탑 때리고 파이크 때리고 포탑 때리고 이거 무한 반복하는데 무한 반복을 계속 당해줘야 되거든? 근데 방금 숨통이 좀 트였다. Bottom dive가 볼만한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와, 잠깐만. 왜 날 때려? 아무도 안 죽고 이 두 명 다이브 성공? 최고죠? 아니 근데 트리스타나 이제 크라켄까지 나와가지고 아오, 포탑 미는 걸 막을 수가 없네 이거 진짜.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진짜 근데 트리스타나 너무 아파. <laughs> 미쳐버리겠다. 나이스! 그래도 점프 빠진 타이밍에 와주는구나. 어, 고마워. 너무 고마워. 다이애나 너무 고마워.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야, 라카나. 야, 이걸 도망쳐? 내가 너무 욕심냈나? 그냥 천천히 들어갈 걸 그랬나? 아오, 근데 W 빠졌거든? 미쳤지, 미쳤지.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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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야, 아. 일단 이번 판은 얼심 하나 올려주면 되게 좋을 것 같으니까 2코어로 요우무를 사고 얼심을 3코어로 갑시다. 아니, 트리스타나 상대로 그렇게 나쁘지 않은 라인전을 했다고 생각하는데 진짜 나쁘지 않게 했는데도 트리스타나는 그냥 CS 많이 먹고 포탑 좀 부숴가지고 골드를 너무 많이 벌었어. 심지어 저 크라켄이랑 나보리 저게 2코어 나오면은 파괴력이 말도 안 되는데 가격도 싸요, 가격도. 아니 심지어 내 불드라가 더 비싸. 내 불드라 요우무가 훨씬 비싸, 크라켄 나보리보다. 아니요, 지울 수가 없네. 아, 그냥 칠까? 다이애나니까 속도는 나오잖아. 됐어. 일단 바론 먹고 억제기랑 쌍둥이 하나 줬지만 바론 먹었으니까 이러면 그래도 mid 1차까지 가져올 수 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리 쌍둥이 하나 내주고 그래도 많은 거 가져왔어.
파괴했습니다.
바론도 먹고 포탑도 밀고 이제 싸움만 잘하면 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둘.
더블 킬. 적이
잠깐만.
아군이 당했습니다.
Quadra kill.
Quadra kill.
펜타는 됐어. 와, 끝낼만한가? 다이애나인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못 끝내는데 이러면. 괜찮아, 괜찮아. 그래도 많이 가져왔어. 에에에, 뭐야, 너 뭐해, 너 뭐해, 너 뭐해, 너 뭐해, 야야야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괜찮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괜찮아. 일단 살았어, 일단 살았어. 얘들아, 아니,
아군이 당했습니다.
얘들아, 용은 어차피 주는 거고 우리는 바론시아를 따야지. 바론시아를. 무조건 mid 선push 됐는데? 오케이 오케이.
제압되었습니다.
끝낼만하다. 이걸 이겼네. 그래도 진짜 역전에 역전 겨우 했다. 나이스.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이번 판은 KDA는 별거 없어 보여도 진짜 머리를 엄청 썼어요. 운영을 어떻게 하면 이길 수 있을까 이거 계속 고민하면서 운영으로 게임 이긴 느낌이라. 딜량 근데 흐웨이한테도 밀려서 딜량 꼴찌네. 그래도 캐리하셨잖아. Nice GG.